가습기살균제 참사가 발생한 지 올해로 8년이 됐는데요. 오늘 참사 이후 처음으로 피해 가정 실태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현장인 이혜진 기자입니다.
지난 2011년 가습기살균제 참사가 세상에 알려졌지만 사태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확인된 피해자만 6,200여 명, 사망자는 약 1,380명에 달합니다. 하지만 가습기 살균제에 노출된 사용자만 400만 명으로 추정되는 가운데 참사 이후 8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자신이 피해자인지조차 몰랐던 사망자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가습기살균제 사건 특별조사위원회가 피해자 찾기에 나선 이유입니다. 서울 청계광장에 마련된 가습기살균제 참사 전시회입니다. 이렇게 제품 사진을 전시하고 그리고 피해 사례도 소개하고 있는데요. 전국 순회 전시회를 통해 피해 사례를 받고 설문조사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조위가 참사 이후 처음으로 실태조사를 실시한 결과 가습기 살균제로 인한 건강 피해가 폐질환을 넘어 다양한 신체 장기에 걸쳐 나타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성인 피해자는 비염과 천식 등 폐질환을 가장 많이 호소했습니다. 결막염과 위염, 피부병, 심혈관계 질환도 나타났습니다.
아동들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신체 증상을 노출 이후에 보고하고 있고 또 질환도 비질환, 안과질환, 피부질환 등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피해자 100가구의 경제적 피해 비용은 사망과 질병을 포함해 최대 540억 원에 달합니다. 그동안 간과됐던 심리적 피해도 심각했습니다.
날마다 마음속에 자책입니다. 저는 제 이 사건의 장본인이다라고 하면서 자책을 하는데 이 책임이 도대체 누구냐.
저희 아이가 얼마 전에 이제 학교 생활을 하면서 숨이 차고 이제 건강적인 어떤 본인이 힘듦이 있으니까 집에 울먹거리면서 들어왔어요. 어느 날 들어왔는데 들어와서 하는 말이 엄마 나를 이렇게 아프게 한 데가 SK랑 애경이지 이렇게 말을 하면서 엄마 나는 나를 이렇게 너무 힘들고 아프게 한 SK와 애경을 정말 폭파해버리고 싶어요. 이러면서 막 애가 울먹거리면서 막 힘들다고.
응답한 피해자의 66%가 만성적 울분을 호소했고 11%가 자살을 시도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피해를 대응하느라 놓쳐버린 이 사회적 역할과 기능 수행의 과정에서 상처, 고통, 배제, 무관심, 그리고 모욕의 경험이 높습니다.
특조위는 이런 광범위한 신체, 사회, 심리적 피해를 가습기 살균제 증후군으로 인정하고 치료연구 통합센터를 구축해 지속적인 피해자 관리와 맞춤형 서비스가 필요하다고 제언했습니다.
피해자들의 질환의 종류를 보면 현재 정부가 계획하고 있는 인정질환 확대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부 정책의 획기적인 변화가 꼭 필요하다.
가습기 살균제 참사의 진상규명이 시작되기 전까지 그동안 많은 시간이 허비됐는데요. 광범위한 피해 실태가 드러난 지금 더 이상의 희생자를 막기 위한 정책 지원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현장인 이혜진입니다.